여러분, 시바이누 커뮤니티 들어가 보신 적 있나요? 곧 폭등한다, 달까지 간다, 다이아몬드 핸즈, 온통 희망찬 이야기들 뿐이죠. 그런데 막상 내 계좌를 보면 빨간 숫자만 보이고 원금 회복은 언제일지 막막하고, 저도 예전에 도지코인을 들고 있을 때 그랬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다들 하는 얘기가 믿고 가자 라고 하는데 현실은 매일 손실만 커져가고 나만 바보 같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그때의 경험이 시바이누의 진짜 타이밍을 잡게 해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시바이누는 이미 백오십칠만 배의 상승을 했고 모두가 아는 코인이 됐죠. 그런 코인에서 다시 한번 인생 역전 같은 기회가 올 수 있을까요? 여러분, 사람들은 늘 투자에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데요. 오르기 전에는 관심이 없고 오르고 나서야 얘기를 하죠. 아, 나도 그거 살 뻔했는데. 아, 나도 그거 조금만 닮아볼걸. 근데 여러분, 그 말에 담긴 감정은 전부 후회, 이 감정 딱 하나 아닌가요? 우리는 너무 많은 기회를 눈앞에서 놓쳐왔고 그래도 손해는 안 봤잖아. 언젠간 내 것도 오를 거야 라고 자기 합리화를 하는데요. 근데 현실은요, 기회는 한 번이고 그 한 번을 놓치면 그건 그냥 영원히 기회가 없다고 생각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우리는 또 한 번의 갈림길 앞에 서 있는데요. 또 놓칠 건가요? 아니면 이번엔 잡을 건가요? 이제 여러분들께 그 선택의 기로에서 단돈 만 원으로도 백억을 벌 수 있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솔직히 고백하면 저도 예전에 시장에 휘둘리는 평범한 투자자였습니다. 누가 좋다 하면 따라 사고, 올랐다 하면 따라 붙고, 떨어지면 겁나서 던지고, 그렇게 몇 년을 허비했습니다. 결국 수익률은 마이너스였고 저에게 남은 건 자괴감뿐이었죠. 근데 지금은 다릅니다. 요즘 저는 제 돈의 절반 이상은 현금으로 들고 있고 삼십 퍼센트 정도는 변동성은 크지만 시장이 무너지지 않을 자산들, 비트코인과 이티에프 관련 코인에만 분산해 두고 있죠. 그리고 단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정말 극소수만 아는 진짜 초기에 나온 코인들, 그 중에서도 밈코인, 그 중에서도 살아남을 녀석들만 따로 담아두고 있습니다. 왜 밈코인에 투자하냐? 전 제가 직접 겪어봤기 때문에 밈코인에 투자를 하는데요. 백 배, 천 배 오른다는 말은 대부분 거짓이죠. 근데 딱 한 번, 진짜 딱 한 번 그게 현실이 되는 걸 제 눈으로 봤거든요. 그걸 보고 나니까 제 투자 목록의 기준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코인도 그 딱 한 번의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줄 만한 조건을 갖춘 녀석인데요. 지금 시장이 겉으로 보기에는 잠잠해 보이죠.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살짝 올랐다가 다시 횡보하고 있고요. 근데요, 진짜 자금은 지금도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기관들이나 대형 투자자들은 확실한 코인만 사고 있는데요. 이티에프에 승인된 코인, 규제에 안전한 메이저들, 그런 자산으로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죠. 이 말의 뜻은 뭐냐면 개인 투자자들이 노릴 수 있는 고수익의 기회는 이젠 대형 코인들엔 없다는 얘긴 거예요. 이미 제도권 자금으로 굳어버린 시장에선 한 방이라는 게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정말 소수의 사람들만 몰래 주목하고 있는 시장이 바로 초기 밈코인 시장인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밈코인이라고 다 같은 밈코인이 아니라는 거죠. 요즘은 커뮤니티 기반, 유틸리티 구조, 인플루언서와 연계, 이 세 가지가 모두 결합된 하이브리드 밈코인만이 살아남고 있습니다. 커뮤니티가 직접 코인을 띄우고 실사용처가 생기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유기적으로 퍼지면서 마지막에는 거래소가 붙습니다. 이 구조가 완성되는 순간 수백 배, 수천 배 상승은 그냥 결과일 뿐인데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도 딱 이 흐름에 올라타고 있는 초기 코인들이고요. 이미 조용히 움직임이 시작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런 코인들은 공통적으로 지금 아니면 절대 살 수가 없는 코인이라는 건데요. 우선 지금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캣지피티입니다. 말 그대로 고양이와 지피티를 결합한 밈 코인이고, 이 코인 처음 들으면 그냥 웃긴 짤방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웹쓰리 게임에서 보조 에이아이 역할을 하며 엔에프티 마켓에서 자동 분석 기능을 하고 커뮤니티가 직접 캐릭터를 움직이는 구조인데요. 지금은 아직 상장 전 단계이며 가격은 영 점 영영영영 단위이고, 즉 초기 투자 타이밍이 유효한 시점이라 한 번쯤은 검색해 보실 것을 추천드릴게요. 방금 소개해드린 캣지피티도 물론 유명한 종목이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공개된 코인이고 이미 어느 정도 정보가 풀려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단순히 밈 하나로만 승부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직접 참여해서 키우는 커뮤니티 중심의 구조, 트위터나 인스타그램 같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질 수 있도록 만든 설계, 실제 쓸 수 있는 기능도 같이 넣은 진짜 실용성을 가진 구조, 이 세 가지 요소가 정교하게 설계된 코인이죠. 특히 눈여겨볼 점은 이 프로젝트가 지금 초기 커뮤니티 테스트 단계라는 건데, 디스코드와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 일부 사용자만 참여할 수 있도록 모집 중이고, 처음 참여한 사람들에게는 활동한 만큼 보상을 주는 시스템 토큰 airdrop을 주고 있으며, 현재는 소수에게만 코인을 판매한 프라이빗 세일이 끝나고 조만간 누구나 살 수 있는 공개 판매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격은 영 점 영영영영 단위 극초기 상태이며 딱 지금 이 타이밍 외에는 초기 물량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는 다시는 없을 종목이죠. 게다가 이 코인, 와, 단순히 코인 하나 잘 만들었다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피투이 게임과 연동되는 아이피 기반의 밈 캐릭터, 에이아이 이미지 합성으로 캐릭터 엔에프티를 자동 생성, 보유 수량에 따라 커뮤니티 운영 권한 배분을 하며 인플루언서 콜라보 마케팅 로드맵까지 확정되어 있는 상태고, 실제 프로젝트 로드맵과 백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며 이미 일부 기능은 testnet에서 작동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비트코인은 탈중앙화라는 단 하나의 메시지로, 도지코인은 밈이라는 한 줄의 이미지로, 그리고 시바이누는 커뮤니티 하나로만 수십만 퍼센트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코인, 그 세 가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탈중앙화, 밈 캐릭터, 커뮤니티 참여 기반 구조까지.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종목을 한 번뿐인 기회라고 확신하고 있고, 단돈 만 원만 넣어도 십억? 아니 백억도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 아직 대중은 모릅니다. 기사도 안 나왔고 거래소에도 없습니다. 심지어 검색해도 안 나와요. 지금은 완전히 비공개 커뮤니티 중심으로만 퍼지고 있는 상황이라 일반 투자자분들께서는 알 수가 없는 종목이라는 거죠.
이 코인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단 영상에서는 공유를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유료로 멤버십 가입을 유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유료방업자들이 제가 분석한 종목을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더욱더 많아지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종목 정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정말 간절하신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제가 직접 확인 후 공유하려고 합니다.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설명란을 보시면 설문조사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로 양식에 맞춰 보내주시면 제가 사칭범인지 아닌지 먼저 검토한 다음 보내주신 번호로 코인명과 매수타점, 매도타점, 그리고 해당 코인에 관련된 분석 자료들 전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간단하게 선택이라고 단어 하나만 보내주시면 완료가 되고요. 문자랑 설문조사를 보고 순차적으로 답변드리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한번 지나간 기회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백만 원, 십만 원? 아니요, 단돈 만 원이라도 잡아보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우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